今天我们今天要来学第四课。
第四个。嗯，OK，好的。
好，第四，好，我们来看一下第四课。第四课是什么？
동사 술어문.
동사술어문。对，很好，동사술어문이요。
네.
우리 동사술어문 하기 전에 일단 중국어 어순을 해야 돼요. 중국어 어순은 뭐예요? 어순.
그, 저主语、谓语그리고宾语。
对，对的，很好，就是主语、谓语和宾语。那여기서 술어문, 여기서 술어, 술어是什么？
술어谓语。
对，很好，就是谓语。그래서 동사 술어문, 동사 술어문은 무슨 뜻이냐면 동사나 동사구가 술어가 되는 것이에요.
음, 음,
그거는 동사 술어문이에요.
네, 잠깐만요.
제일 간단하게 말하면 동사 술어문 중에서 여기서 술어는 동사예요. 아시겠죠?
네,
오케이, 이런 뜻이요.
음,
好, 제일 쉬운 거. 我喝水。
잠깐만요. 그, 喝水，
对，我喝水。我我是什么？主，对不对？
어, 주어,
喝喝呢？
음, 마, 술어.
맞아, 술어. 그리고 게다가 이喝는 동사죠?
네.
그래서 이거는 동사 술어문이에요. 아시겠죠? 쉬운 거죠?
차동사, 아, 아, 타동사.
맞아요. 네, 타동사 해도 되고, 음, 자동사 해도 돼요. 我工作 이렇게 해도 돼요.
네,
我工作.
네,
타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돼요. 동사만 있으면 돼요. 아시겠죠?
네.
好，这个可以理解，对不对？
对。
好，那俊旭，俊旭你来造一个句子，하나 만들어 봐요, 문장.
하나요?
네.
음, 我吃冰淇淋。
哦，很好，我吃冰淇淋，나는 아이스크림을 먹어요. 好的，那继续，그럼 음, 자동사는 하나 만들어 봐요. 자동사.
자동사도 我 자동사도요?
네.
자동 我我走, 어, 我走,
对，我走，很好，我走，나는 걸어요.
我走了。
我走。对，很好，我走了，나는 걸었어요. 잘했어요. 好的，来，那我们来看看동사 술어문 음, 무엇인지 이미 알고 있으니까 다음에 우리 동사 술어의 부정형, 이거 중요한 거 부정, 이거 해야 돼요.
음, 네, 네,
부정. 이거는 오늘 포인트예요. 제일 중요한 거고요.
네,
好, 부정할 때는 사실은 쉬운 거고요.
네,
동사 앞에 그냥 不 아니면 没 이렇게 붙이면 돼요.
네, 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면 언제 不를 써요?
네,
언제 没를 써요? 이거 우리의 일상 대화 중에서 항상 헷갈리는 거 맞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 不 하고 没 이 대해 설명해 줄게요. 사실은 쉬운 거예요. 来，继续不，不는 무슨 뜻이 있어요? 不.
아니다. 그, 음,
맞아, 아니다. 언제 쓰는 거예요? 什么时候用?
어, 그, 부정문, 부정형일 때요.
맞아. 어, 그럼 시간에 대해 과거, 현재 아니면 미래 언제 쓰는 거예요? 什么时候?
어, 아, 어, 그, 그, 과거요.
어, 아니고요. 이거는 不는 현재과 미래 때 쓰는 거예요.
예, 예.
미래. 好, 현재하고 미래 쓰는 거고, 那没,没是什么意思？没.
아, 과거요.
맞아, 没는 과거. 好, 과거. 이것도 부정, 지 않다 아니면 없다라는 뜻이죠?
네,
없다. 对不对? 음, 好, 오늘 없다는 안 하고 그냥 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네,
과거예요. 과거 할 때 쓰는 거. 이거는 우리 예전에 배우는 거 맞죠?
네,
어, 그리고 오늘 우리 더 하나 붙일 거고요. 来, 여기 봐요. 继续，我们来看一下这个。
네, 네,
我不吃饭.
네. 나 밥 안 먹어.
여기서 不를 쓰는 거예요.
네,
맞아, 나는 밥 먹어. 그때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주관적인 원인이에요. 나 밥 먹는 거 싫어요.
네,
나 다이어트 해야 돼요. 그래서 나는 밥 안 먹어요. 주관적인 원인.
네,
그리고 지금 그쵸? 미래. 不吃饭, 나 안 먹어요.
네,
지금 안 먹어요. 나중에도 안 먹어요. 살이 빼야 돼요.
네,
주관적인 원인이에요. 그때는 不를 쓰는 거 아시겠죠?
네, 네,
好，来，那下面一个这个呢？嗯，
这个，어, 어, 我没吃饭。
读一下，继续。对，我没吃饭，没吃饭的뭐예요？没吃饭。
어, 어, 그, 과거. 밥을 안 먹, 뭐뭐, 밥을 안 먹었어.
맞아, 밥을 안 먹어서 과거예요. 게다가 여기서 没는 극관적인 원인이 있어요.
네,
오늘 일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밥 먹는 시간이 없어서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밥을 안 먹는 거고요. 이따가 시간이 있으면 제가 먹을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很好，可以. 이거 이해할 수 있죠?
네.
好的，来下面那这个呢？继续这个读一下。
我不起来。
对，我不起来呢，你起床，
起床啊。
일어나다.
어, 맞지.
对，他不起床，他不起床是什么意思？
그는 일어나지 않는다.
맞아, 그는 일어나지 않는다. 好, 여기서 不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주관적인 원인. 나 일어나는 걸 싫어.
네,
그는 일어나는 걸 싫어요. 그래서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미래라는 느낌이 또 있고요. 好, 이거 이해할 수 있죠?
네.
好，来下面一个这个，这个是什么？
这个呀，嗯，他没起床。
对，他没起床。
음,
뭐예요?
그는 일어나지 않았다.
맞아요. 그는 일어나지 않는다. 극관적인 원인이요. 지금 아직은 일어나지 않았고, 그리고 과거예요.
음,
好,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네,
好的，那继续，我们来看一看这个。
네.
嗯，
这个，어, 他喜欢唱唱歌，唱唱歌，
对，很好，他喜欢唱歌。
唱歌。
对，很好。
네.
여기서 喜欢唱歌 부정을 하면 어떻게 해요?
他不喜欢唱歌。
맞아요. 그때는 不만 붙일 수 있어요. 没를 붙이면 안 돼요. 왜요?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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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아요. 그, 왜냐하면 그, 아, 그 영화에서 배운 것 같은데. 아, 그, 그, 아, 뭐였더라.
喜欢,喜欢는 뭐예요? 喜欢, 좋아하다.
좋아, 좋아하다.
사람이 감정이죠. 그쵸?
네,
그래서 喜欢는 주관적인, 주관적이죠?
네, 네,
그쵸? 주관적이니까 그래서 不만 붙일 수 있어요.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어, 그 喜欢이 자기가 좋아하는, 아, 그, 아,
그쵸? 자기 감정이니까. 그래서 주관적이죠?
자기 감정인데 왜 주관적이에요?
주관. 자기 감정 당연하지 주관적인데요. 객관적인. 객관적인은 다른 이유가 때문에 하는 거.
음,
주관적인 자기가 때문에.
아, 네,
오케이, 이거 주관, 이거는 객관. 이거 아, 알죠?
네,
음, 그래서 여기서는 不만, 不만 붙일 수 있어요.
네,
아시겠죠?
네.
看一下下面一个这个呢？这个是什么？
他喜欢旅游。
对，他喜欢旅游。
그렇다면,
嗯，
他喜欢旅游. 그는, 어, 그, 어, 그, 여행하는 걸 좋아한다. 근데, 근데, 객관적인 게 딴 사람 막 그런 거예요?
객관적인은 딴 사람뿐만 아니라 날씨, 아니면 장소, 아니면 어떤 어떤 사건 때문에 그거는 다 객관적이에요.
네. 아, 사건, 일어난 일.
음, 네, 맞아요.
아, 네.
喜欢,喜欢은 자기가 감정이니까, 자기 감정, 사람의 감정이니까 그거는 주관적이죠? 주관적인.
아, 네.
이거 이해할 수 있어요?
네.
好的.
그럼 吃는 没도 되고 不도 되죠?
맞아요. 吃는 만약에 吃 하나만 있으면 吃水果 하나만 있으면 그때 不를 붙여도 되고 没를 붙여도 돼요.
음,
不를 붙이되 나는 과일 먹는 거 싫어요. 그래서 안 먹어요. 자기 주관적인 원리. 没吃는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과일이 없어서 그래서 제가 못 먹었어요.
음,
아, 그럼 만약에 吃 앞에가 喜欢를 붙이면 喜欢를 붙이면 그때 무조건 不만 쓸 수 있어요.
네. 네. 不.
어?
네.
음, 왜냐하면 喜欢은 감정이니까 주관적인 원리니까.
네.
그래서 不만 쓸 수 있어요.
네.
아시겠죠?
네.
好的，可以. 문장 하나 만들어봐요. 不
음, 문제 하나요?
아무거나.
뭐, 잠깐만요, 뭐, 我不想, 음, 我不想。
음, 음, 뭐, 我不想水果。
不想水果, 과일을 보고 싶지 않아요?
음,
과일? 과일을 보고 싶어요?
아니, 아니, 不想，我不想，
먹다, 먹는 거, 그쵸? 不想吃水果,很好。
嗯，
我不想吃水果.
不想吃，
잘했어요.
嗯，
没呢? 没. 동사 술어문 하나 만들어봐요.
没没没，
제일 쉬운 거, 제일 쉬운 거.
啊啊，我没吃水果了。
对, 그때 了를 붙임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没는 이미 과거 뜻이가 있으니까 뒤에 了를 안 붙여도 돼요. 来，我没吃水果 이렇게 하면 돼요. 이해할 수 있어요?
음, 네.
오케이, 好的. 来, 마지막.
음,
여기서 의문형.
의문형이요?
의, 네, 의문형도 엄청 쉬운 거고요. 来, 뒤에 吗를 붙이면 돼요. 吗를 붙이면 돼요.
네, 네, 칠,
음, 예를 들어서 他喜欢游泳吗? 이렇게 吗를 붙이면 물음표도 찍고 이렇게 하면 돼요.
아, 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네,
好, 하지만 我喜欢 어떤 어떤 거 이렇게 그때는 我가 你를 변화해야 되죠?
네,
그죠? 아니면 다른 사람 이렇게. 好的，这个可以理解吗？
네. 이게.